안녕하세요. 멍멍 TV의 임현승입니다. 오늘은 반 숟갈로 슬라임 만들기를 했는데 이거 딱 반 숟갈 맞추기가 어려워서 이 반 숟갈 분량 같은 숟가락, 미니 숟가락을 하나 챙겼는데요. 아시다시피 색소는 이게 왜 뽑혀? 색소는 한 방울입니다. 자, 먼저 물을 한 스푼 넣어주고요. 오케이. 저번에 사용했던 건 이것보다 좀 더 큰 구멍인데 이게 좀 더 통이 말랑해서 전 이걸 선호하는데, 그런데 이게 조금밖에 안 나와서 저 영상엔 그걸 쓴 거고요. 그런데 지금은 조금만 필요해서 이 정도도 괜찮잖아요. 방울! 일단 이거 넣으면서 방울 올라가는 거. 아, 다 올라갔네. 오케이. 찐드. 그리고 액티까지. 이거 반 숟갈이 아니라 반의 반 숟갈이 됐어요. 이게 안에 베이스가 들어갔어서 어쩔 수 없이 한 반 숟갈에다가 또 반의 반 숟갈 더 넣을게요. 아쉽지만. 생각보다 너무 작은데요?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만 전 영상처럼 어쩔 수 없이 할 겁니다. 아, 이건 너무 적다. 전 영상 거 아시죠, 이거? 동디기 팡팡. 그럼 이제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수저 떨어진 건 알아요?
오케이. 어쩔 수 없었어요. 그래도 물은 했으니까. 그리고 오늘은 천점 안 넣을게요. 딱 못 맞춰 넣어서 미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었어요. 맨 마지막으로 분홍. 오늘은 분홍색입니다. 너무 진해서 이게 빨간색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. 이거 식용색소예요. 그리고 제 영상 상세 설명에 보면은 8살이라고 써있고 제 유튜브 채널 설명 영상 보면은 제가 8살이라고 강조하잖아요. 그래서 할머니도 있어요. 할머니가 색소하고 저거 액티하고 베이스하고 충전용으로 또 따로 사다 주셨거든요. 베이스는 다들 아시다시피 풀이에요. 자, 그래서 할머니가 이거 색소를 사주셨는데 식용색소를 사주셔서 그것도 너무 진한 거를, 딱 연한 것들도 많은데 하필이면 진한 걸 사주셔서 한 방울밖에 못 넣었네요. 오케이. 자, 지금 건져보면은 돼 있어요. 잠시 이거 닦고, 오케이. 오케이. 액티 손에 묻히면은 슬라임이 손에 안 묻거든요. 풀이. 그러니까 이렇게 숟가락에서 풀 다 떼서 이렇게 좀 더 묻히고 다 떼서 수저 바꾸겠습니다. 저번 영상에서도 썼던 검정 수저. 그런데 솔직히 수저는 안 필요해요. 이미 손으로 만졌잖아. 그러니까 이거 지금은 끈적해 보일 수 있지만 아직 초반이라 그런 거예요. 이렇게 조금 묻히면 나아져요. 너무 미끄러워졌는데? 이상한데?
심지어 너무 댕댕. 그리고 저번 영상은 중간에 끊겼다고 했죠. 그런데 웃기게 또 그 슬라임은 대성공이에요. 이렇게 슬라임 만들면서 대화도 하니까 얼마나 좋아요. 아, 머리 간지러. 그래도 뭐 슬라임 다 만들어질 때까지. 아, 못 참겠다. 비주얼 어떤가요? 비주얼 보소. 이야, 이거 물이 조금 들어가서 그런지 너무 투명한데요? 봐봐요. 너무 투명해요. 어때요? 그런데 이건 좀 뭔가 아쉬우니까 더 크게 만들죠? 안 삐져나갔지? 걔 안 삐져나갔네. 그리고 저희는 주작이 없어서 지금 보면은 영상이 좀 흔들릴 수 있어요. 어때요? 영상이 좀 흔들릴 수 있어요. 그래도 안심하고 봐주시면 좋겠어요. 저희는 주작 같은 거 그런 거 몰라요.
찐득찐득해. 그래도 비주얼은 좋으니 만족! 만족하죠, 그죠? 슬라임 스케일이 너무 커졌는데? 다행히 옷에는 안 떨어뜨렸고요. 선명한 슬라임 비주얼 보소. 이 구멍 뚫렸다. 그리고 제 유튜브 아이콘 있죠? 그거 챗GPT가 그려준 거예요. 저 알레르기 있어서 댕댕이랑 같이 못 있어서 챗GPT한테 도움해달라고 했는데 제가 도와달라고 하기 전에 말했던 Hello Bo, Hello Bo 이걸 또 거기에 써달라는 건 줄 알고 써서 그렇게 됐는데 또 아이콘이 동그랗게잖아요. 하필이면 챗GPT가 네모나게 그려줘서 보 hello 이렇게 됐어요. 대박이죠. 그리고 저는 댓글을 잘 못 보기 때문에 그 제한 모드 때문에 못 보기 때문에 댓글 달아주시는 건 다행히 옷에 닿긴 했지만 안 붙었다. 오케이, 잘 됐고요. 조금 플레잉만 합시다. 자, 봐봐요. 이걸 숟가락으로 피고, 오케이. 이 슬라임도 반 숟갈에 맞춰서 넣읍시다. 이 슬라임으로 반 숟갈이 딱 맞았는지. 자, 이거 여기에 딱 맞죠? 이게 반 숟갈이 맞나 아닌가? 야, 반 숟갈보다 더 적었네. 그래도 뭐 더 적게 넣어서 만족했습니다. 그러면은 맨 마지막으로 호수 한번 만들어 봅시다. 호수.
핑크색 호수. 어때요? 찰랑찰랑. 오, 넘쳐. 넘친다, 넘쳐. 오, 넘친다, 넘쳐. 넘친다, 넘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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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쳐. 으악, 넘친다. 아, 으악. 아, 넘쳐서 너무 끈적끈적거려. 슬라임이. 깨끗해져라, 깨끗해져라. 어떤가요? 어쩔 수 없이 액티베이스 호수를 만들어야겠어. 액티하고 베이스하고 섞인 호수. 액티하고 베이스하고 섞인 호수. 어떤가요? 오. 액티하고 베이스가 도움을 못 주고 있네요. 베이스 때문에 오히려 더 끈적거려. 심지어 비뉴턴 유체가 됐어요. 너무 쫀득쫀득해. 액티를, 왜 거품이 나. 액티를 손에 비벼서 떨어뜨려 봅시다. 액티를 손에 비비면 괜찮아지거든요. 그 액티 뿌려서 액티를 조금 정화시킬게요. 이거 청소는 어떻게 하지? 짱. 오케이. 그러면은 전과 다르게 완성품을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멍멍이들 빠이!